닭띠. 닭띠는 이번 달 문서운과 관재수가 강하게 작용합니다. 서류나 계약, 금전 관련 실수로 손해가 생기기 쉬우니 중요한 일은 천천히 확인하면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사람과의 대화에서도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보다 기록과 확인을 먼저 생각하세요. 천구백오십칠 년생 정유생. 흉살 문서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사일, 십이월 칠일. 설명 계약이나 금전 거래를 할 때는 꼼꼼하게 재확인하는 것이 좋아요. 실수로 인한 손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생 기유생. 흉살 관재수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육일, 십이월 십일. 설명 법적 금전적 문제에서 실수가 생기기 쉬운 달입니다. 중요한 서류나 투자 전 반드시 점검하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생 신유생. 흉살 겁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팔일, 십이월 십이일. 설명 직장이나 대인관계에서 작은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감정보다는 기록을 우선하세요. 천구백구십삼 년생 계유생. 흉살 문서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칠일, 십이월 십일일. 설명 계약서, 보고서, 금전 관련 서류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서명 전 반드시 재확인하세요. 이천오 년생 을유생. 흉살 겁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칠일, 십이월 십일. 설명 친구나 학교 관계에서 작은 말실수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조심스럽게 행동하면 좋습니다.